님 hi요? 어. 하하, 피곤하니까 하식스. 어디 갈래 나리야?
아니, 명동.
아, 오랜만에?
명동 어때요, 여러분? 명동.
와, 나 명동 안 가지 진짜 존나 오래됐다.
명동 안 간지 진짜 거의 엄청.
약간 남친 룩 맞지 나리야? 아니야? 여러분 아니라는데요?
맞아?
후드티에 청바지에 안에 흰색 티셔츠로 레이어드를 한 다음 안경을 껴서 약간 귀여움을 강조한.
아, 나도 안경 가져왔는데?
같이 끼자 그러면.
안 돼.
왜? 아니 나 근데 하나 말할게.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해.
그래서.
나 나리에게 존잘 태림이가 뭔지 보여주려고 진짜 안 되겠어.
우리 명동 가서
뭐.
길거리 음식 먹기로 간 거 아니야?
아, 씨, 맞네. 아, 씨. 야, 이제 그거 온다. 먹거리들. 이제, 보여?
아! 신나!
이제 다 들어온다, 먹거리들. 타코야끼다, 타코야끼.
어디에 계시죠? 라고 물어봐. 타코야키 씨 어디 계시죠?
우리 대신 한 그릇만 먹자, 명동교자 가서는.
어! 근데 거의 무한리필이야.
침착하게 해서 먹자.
어?
침착하게 먹자.
침착하게 먹는 거 뭐야?
천천히, 배 너무 많이 부르게 하지 말자고.
아.
여기에요.
아, 여기.
나중에 오시면 꼭 먹어보세요. 진짜 제가 서울 처음 와서 먹었던 게 이걸걸요? 명동 교자.
사람이 많나?
원래 줄 서서 먹었어, 여기. 진짜. 완전.
아, 간장에 고춧가루 넣어도 여기 김치가 마늘김치야.
이게 그거야. 마늘김치. 이빨에 다 끼지만 존맛 생고리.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만두피가 진짜 얇아. 오, 칼국수 왔다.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딱 내려놔. 껍데기인데? 오랜만에 먹는다, 오랜만에. 이렇게 마늘김치랑.
진짜 맛있다.
아,
우리가 그때 왜 많이 왔었는지 알고?
와. 명동에 오면 여기 딱 들려야 돼. 진짜.
근데 또 없을 수는 없어.
와.
회오리 감자.
와, 나오자마자 바로 먹는다고? 어허? 오케이, 오케이. 회오리 감자. 나 이건 안 먹어봤다, 근데. 이게 소세지 들어간 걸까요?
네.
진짜 크네. 아니, 진짜 크네. 뭐야, 이거? 아니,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먹어봐라, 그럼. 제랄. 뜨겁나? <laughs> 어떤데?
오이시.
오이시.
한 번만 먹을 수밖에 없어. 한 번씩 갈아 먹어야 돼.
오케이. 오.
아, 욕심 부리지 마. 왜? 한 입 끝이야.
아, 한 입이야. 이거 치즈가루 뿌려야 맛있어, 근데. 맞지 않아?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거 다 먹어, 우리? 또 다른 거 또 먹어야 되는데. 이거 반 개만 돌라고 할걸. 와, 뭐야? 진짜 맛있겠다. 와. 이건
문어꼬치 얼마예요? 4,000원이요.
하나 먹을까? 오케이. 이거 문어꼬치예요, 님들.
정성이 많이 들어간다, 이거.
오오오오. 약간 불쇼 스타일이네.
손 안 뜨거워요?
네. <laughs> 거짓말이라니.
거짓말.
<laughs> 자자자자. 가시원하시 붙어있는 거 보이지?
아, 시원하지 아니야.
여튼간에. 뺑 먹어봐라, 알았지? 어때? 역시야? 그때 그 맛이야?
이게 처음에 먹으면 걱정하는 게 뭐냐, 질길까봐. 근데 괜찮은 집 가면 생각보다 안 질기고 쫄깃쫄깃해. 뭐 하는데 여기서는?
얼마예요?
한 잔에 4,000원입니다. 드릴까요? 그냥 드시겠어요?
그냥 먹어도
아예. 이거 멜론이야 이게?
외국 멜론이야.
멜론 색깔이 자몽인데?
아니야, 외국 멜론이야. 맞죠?
아.
멜론이에요.
근데 나래는 원래 과일을 좋아해서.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뭐야?
이것만 먹으면 하지, 미국 가서. <laughs> 계속 이것만 먹었어.
이거 뭐지? 생각보다 시원한데?
외국 멜론.
아.
It's delicious.
<laughs> 얼마예요?
네.
4,000원. 여기 다 4,000원이네.
It's delicious.
어떻게 보면 닭꼬치 같은데 삼겹살이에요, 여러분.
초점 괜찮?
오.
오호, 삼겹살, baby. JMT인지 아닌지 확인해봐. 별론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 그냥.
실패.
평타? 평타? 그냥? 그지? 약간 매콤하니 나쁘진 않아. 평타야, 그냥.
이게 맛있어.
여기가 제일 맛있어. 명동에서 닭꼬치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여러분. 내가 왜냐하면, 우리 한 2년 전에 왔을 때도 박효신에서 먹었어.
얼마예요?
하나만 먹어, 하나만 또.
4,000원이요?
이거 먹으면 죽어.
일단 베리야. 이거 먹고 저거 먹어보자.
<laughs> 맛있어, 역시?
역시 닭꼬치다. 에?
사람들이 짱 좋아할걸? 너는 왜 이래? 잡아봐.
보통 내가 자르고 나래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왜 보통 해야 돼?
나래 힘이 없으니까.
나 힘 완전 세.
그래. 이 소스가 제일 맛있대. 개 먹어라. 나도.
이거다. 맛있지? 네.
와우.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이제 배불러.
아, 이게 진짜 많이 먹었어, 근데 여러분들.
근데
순대볶음만 먹을까?
맛있어. 어쩔래?
와, 근데 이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니다, 나래 먹지 말자. 이거 먹으면 진짜 과식해서 배 터진다, 우리. 네. 떡볶이까지.
이거 저희
저희가 이거 딱 들고 찍어 드릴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괜찮아요. 아니, 그냥 자랑하려고. 아, 대박. 너무 예뻐요.
아하.
공짜가 맨날 보여.
와, 개 크다. 왜 한 개 먹으라고. 내가 주는 거. 유튜브.
한국 사람 아니야?
먹어야 돼. <laughs> 이거? 형, 러브샷. 먹어야 된다. 먹어야 된다고. 네, 잘 먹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아, 우리 좀 추한 모습에 사진 찍혔는데 괜찮아?
몰라.
아.
추한 모습을 떠나서.
으아, 배불러. <laughs> 내가 너무, 너무 많이 드셨어. 아, 진짜. 아니, 아까 전에 회오리 감자가 4,000원이고 저게 4,000원인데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배 아파.
농담 아니고 우리 왜 그랬냐면.
알았어. 나래 약간 이런 거 자꾸 쓰고 싶어 하네. 자꾸 고르는 거 보니까.
아, 이거 써보고 싶어.
물어봐라, 써봐도 되나?
써봐도 돼요?
누구한테 물어봐? 오.
약간 경찰 코스프레 스타일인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미안해.
이거 원래 머리 풀고 해야 돼.
풀어야 돼? 아, 그럼 또 화장실 가야 되잖아. 홀리 쉣. 오, 여신 스타일이네. 자, 해봐. 이거 써봐. 오, 귀엽네. 이거 약간 이런 모양 이런 거밖에 없나? 오, 잘 어울리네.
레인보우?
아, 교감하는 스타일.
온다고?
뭐,
어떡하지?
어떡하긴 키워야지. 그거 모르다. 만지면 키워야 된다. <laughs> 근데 난 그럼 키워야 돼.
네가 한 번 해봐.
<laughs> 나 예전에 집에 데리고 갈 뻔했잖아. 맞지?
와, 이 모자도 예쁘다.
뭔 모자? 난 이런 모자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신기하네.
예쁘다, 아니?
대장 얼마예요, 대장? 착한 남자는요? 아, 10,000원이면 바로 사는데, 까비. 근데 내가 착한 남자 10,000원, 내가 착한 남자 10,000원이면 사는데라고 하면 아저씨가 그래 10,000원에 줄게 할 줄 알았는데 그냥 가라고 눈빛 주시던데?
일단 내 모자
이거든. <laughs>
장사를 좀 잘하시는구만.
이거 가짜 수박이야.
진짜 수박이야. 진짜야?
아니, 생각을 해보면 모자장수한테
모자 장수? <laughs> 모자. <laughs> 뭐야.
내가 뭐 잘못 말해.
<laughs> 웃기지 않아? 모자 장수라는 게 존나 웃긴데. <laughs> 님들 이게 뭔지 아세요? 엄청 긴 거예요. 100, 100,
무슨 해봤대.
100, 오.
와, 짱 많이 주셨어.
네, 똑바로 먹어야 돼, 나래. 똑바로. 똑바로.
그지?
여기 끝에 이 꼽히면 찔린디. 먹방. 찔리면 피난디. 100. 오, 오. 너무 차갑지? 뜨거워? 어, 뜨겁대.
맞아요. 저희 태림나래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저희 태림나래입니다. 맞습니다. 저희 나태커플이에요, 여러분들.
태림아, 너는 나래가 바람핀 받을 수 있어? 아니면 그 자리에서 바로 쪽낼 거야?
나래가 만약에 바람 피면 어떻게 돼 있는 건데? 상황 설명 좀 부탁할게. 부연 설명 부탁할게.
그냥 양다리를.
야, 나도 사귀고 얘도 사귀고 있다고? 와, 씨발. 미쳤어. 와, 나 근데 그거 못 봐줄 것 같아. 와.
이런 경우 나래가 술 취해서 다른 남자랑 실수했는데 그걸 들켜서 싹싹 빈 다음에 용서해요, 헤어져요? 그런 생각은 못할걸, 이태림은?
존나 열받네, 상상하니까. 뭐? 나래가 술을 먹고 다른 남자랑 키스를 했다고? 그 실수로 술 취해가지고?
아니, 실수.
아, 존나 엄마한테 말할래. 여보세요?
밥은 먹었나?
아니, 안 먹었어.
어디 가나?
어.
어디 가노?
엄마.
응?
나래가 만약에 술을 먹고 취했어.
어, 어,
근데 다른 남자랑 뽀뽀하다가 나한테 걸렸어.
어,
그럼 막 싹싹 빌어.
어?
막 근데 잘못했다고 나한테 막 빌어.
어.
그럼 엄마 내가 봐줘야 되나?
그 좀 문제가 있는데.
맞지? 헤어져야 되지, 그렇게 되면.
어.
그럼 물어봤다.
아, 이러면 오해하시잖아.
나래 옆에 있나?
<laughs>
진짜 웃긴. 혼자서 이상한 망상이에요, 태림이.
어? 망상하는 기지.
에이, 전 그래서
나래가 그럴 애가 아니다, 야야. <laughs> 엄마도 알고 대답했지. 나래가 그럴 아가 아니다.
나래야. 나래는 프로포즈 받고 싶어? 받아본 적 있어? 누구한테? 진짜로? 어떤 거 받아봤어?
말 안 해줘.
아, 궁금해서 물어봐.
싫어.
말하라고. 아, 빨리! 아니, 뭔 받아봤냐고! 묻잖아, 태림이가. 몇 번의 여자친구 했냐고 말해라. 1번, 2번, 3번, 4번 중에 말하라고.
한 명이 아니면?
빨리 말하라고.
내가 왜?
아, 이건 궁금해.
아, 이런 건 말 안 해.
아무렇지도 않아. 그냥 말하라니까.
너 지금 아무래.
어떻게 했냐고.
말 안 해줄 건데?
그리고 그렇게 어린 나이 때 프로포즈 당하면 되냐? 조그만 해가지고.
근데 걔가 너보다 키 커. <laughs> 내가 만났던 애 중에 너가 제일 아담한 스타일인데. 뻥이야. 없어. 뭐 프로포즈야. 이벤트 받아본 적 없어. 넌 해준 적 있어?
나 안 하다며. 난 마음이 크잖아.
맞아, 맞아. <laughs> 네가 제일 잘생겼어. <laughs>